임술생 분들이 얌전한 듯 해도 굉장히 또 적극적이고 활발하고 사람들한테 잘하고 사람들하고 막 대인관계는 아주 원활하게 잘하고 밖에서 그러는데 들어오면 내가 또 그걸 곱씹어갖고 아유 내가 왜 그랬지 왜 그랬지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이러는데 올해 을사년에는 안녕하세요. 옥황궁 장군신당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 2025년 을사년 하반기에 1982년생 분들 운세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 82년생 임술생 분들.
네.
벌써 하반기면 어떡해요. <laughs> 우리 12월 달에 정말 나라 국가적으로 큰 어떤 사건이 있었고 그러면서 흘러 흘러 이렇게 와서 정말 다들 힘들게 지금 이렇게까지 왔는데 지금 이제 뭐 저기 음력으로 지금 6월 달이란 말이에요.
그러게요.
그러면 이제 하반기 넘어가는 건데 그러면 을사년도 반이 지나갔다는 얘기예요. 지금 경제적으로도 사람들이 너무 많이 힘들고 그리고 오는 사람들마다 지금 상담하는 그런 걸 보면 대부분들이 다 어떤 경제적인 것 때문에 상담하는 경우가 많아요. 지금 대체적으로 다. 그만큼 전부 다 힘들다는 얘기거든. 그러면 저희네들이 이렇게 뭐 하반기, 상반기, 뭐 몇 월 달 이렇게 해서 운세를 찍었을 때 제 마음은 뭐 띠마다 뭐 나이마다 이렇게 조금씩은 다르고 또 정확하게는 개별 상담을 해야겠지만 될 수 있으면 좋은 얘기가 나갔으면 저도 하면서 좀 기쁜데 나라 전체적으로 좀 어떤 경제적인 게 어렵고 그리고 살면서 제일 중요한 건 또 경제, 금전이잖아요. 금전이 제일 궁금하고 운세라고 했을 때 글쎄 보는 사람 입장으로 만약에 내가 이제 그 저기 청취자라고 했을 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다른 운세도 있겠지만 나 언제 금전이 좀 풀릴까? 내가 사는 형편이 언제 좀 풀릴까? 이게 제일 궁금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나라가 전체적으로 힘들어 버리니까 풀려서 나갈 수 있는 그 퍼센테이지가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에요, 지금. 뭔가 그냥 정상적으로 나라 전체가 잘 돌아갈 때는 아, 이때는 이렇게 나갑니다. 이때는 이렇게 나갑니다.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. 뭐 대박 납니다. 이래야 되는데 지금은 대박 날 건덕지가 없어요. 본인들의 어떤 그 기운은 좋은데 나라에서 아니면 세계적으로 이렇게 기운 자체가 너무 어두우니까 내가 아무리 운이 좋아도 뻗쳐나가질 못하는 거야, 지금. 왜냐면 운세라는 게 내 개인의 운세도 있지만 나라의 운세, 세계의 운세도 있단 말이에요. 그게 어우러졌을 때 내가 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지금 너무 많이 처져 있어. 막 전쟁도 났지 지금 뭐 경제가 완전히 다운돼 있지. 개인들은 지금 몇 개월 동안 아니면 지금 몇 년 동안 살기 힘들어서 왔지 이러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뭐 어떤 그 공수라는 게 제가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최대한 제가 나올 수 있는 공수 아니면 운세를 이렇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고 될 수 있으면 좋은 얘기 하고 싶은데 또 때로는 안 좋은 얘기 나갈 수도 있고 뭐 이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그래도 힘내시라고 이런 거 찍는 거니까 당신 안 좋아요 이거를 얘기를 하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고 이렇게 좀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잘 넘어오고 좋은 일이 있으니까 우리 힘냅시다 하는 어떤 그런 의미가 저는 굉장히 크니까 여러분들 그 뜻을 좀 알아주시고 유튜브 찍으면서도 그런 걸 같이 나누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. 지금 1982년 임술생을 넣었을 때 사람 조심하자. 을사년에 특히나 사람 조심하자. 그거는 뭐냐면 내가 평상시에 잘 알고 너무나 잘 알고 친하고 늘상 같이 생활하고 같이 직장에서 만나던 어떤 대인관계가 유지가 됐던 사람들인데도 지금 제일 먼저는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좀 마음 아프겠다. 그런 게 지금 제일 먼저 들어온단 말이에요. 임술생 분들이 얌전한 듯 해도 굉장히 또 적극적이고 활발하고 굉장히 소극적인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막 또 그 활동 영역이 넓게 사는 분들이 많아요. 임술생 분들이. 그러면서 또 밖에서 막 활동을 했으면 집에 들어오면 나 혼자 아유 또 막 생각하면서 아유 그때 내가 왜 그랬지, 그거는 이 문제는 왜 이럴까, 저 문제는 왜 이럴까, 그리고 혼자 또 고민하는 어떤 그런 성향도 많단 말이에요. 그리고 또 상처도 잘 받고 사람들한테 잘하고 사람들하고 막 대인관계는 아주 원활하게 잘하고 밖에서 그러는데 들어오면 내가 또 그걸 곱씹어갖고 아유 내가 왜 그랬지 왜 그랬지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이러는데 올해 을사년에는 특히나 이 사람 조심으로 내가 조금 더 좀 세밀하게 아니면 내가 꼭 해야 하지 않아야 될 것까지는 내가 관여를 안 하는 게 그게 내가 좀 덜 다치는 방법이에요. 그리고 지금 우리 나이로 했을 때 44이라는 거 사사가 딱 겹쳤을 때는 내가 좀 조심해서 걷는 것도 조심, 일하는 것도 조심, 생각도 조심, 행동도 조심. 근데 이분들은 아마 그런 걸 알고 계셔도 어떤 상황이 되면 내 자신보다는 남을 위해서 알았어 알았어 내가 나갈게, 알았어 도와줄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뒤에 와서 내가 좀 속상한 걸 겪는단 말이에요. 임술생분들 을사년의 하반기에 지금 44이라는 나이가 적지도 않고 많지도 않고 근데 40대에 들어오는 어떤 기운 에너지가 바뀌려고 하는 그 시점이니까 지금 올해 그 을사년 하반기 사람 조심만 좀 하래요. 사람 조심하고 사람한테서 오는 어떤 타격이 나한테 커서 그게 내년으로 잘 넘어갈지 아니면 내가 조금 가라앉을지 그거는 올해의 고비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임술생분들 하반기에 사람을 근데 어떻게 조심을 해야 될지, 왜? 상황마다 너무 다 다르고 그리고 그러다 보면 조심을 해야지 하다 보면 자꾸 사람을 내가 재는 것 같고 어떤 계산적으로 하는 것 같고 이래서 좀 그건 좀 어폐가 있지만 임술생분들은 그래도 아마 사람들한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한단 말이에요. 친절하게도 하고 예의 바르게도 하고 손이 필요하다면 손도 또 이렇게 같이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 어떤 분들이기 때문에 좀 이제는 좀 적정선을 내가 본인이 적정선을 좀 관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을사년 하반기에 임술생분들 44이라는 그리고 45을 향해 가고 46, 7 어떤 운의 어떤 기운이 바뀌기 시작하는 그 시점을 달려가면서 임술생분들이 조금 그거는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뭐 을사년 하반기 무난하게 잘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분들한테는 주변에 사람들이 늘상 많아요. 근데 집에 오면 나 혼자인 것 같은 느낌이 많거든. 그런 어떤 조절들 잘 하실 수 있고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옥황궁 장군신당이었습니다.